친구들 안녕? 지난 영상에서는 좀 쉬어가는 의미로 청년 공공임대가 청년의 발전을 가로막는 함정이 될 수도 있다고 이야기했는데 공감하는 친구들이 좀 있었는지 모르겠다. 오늘은 주거 문제의 함정인 전세 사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 전세 사기에 당하지 않는 방법은 이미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와서 간략하게만 알아보고 넘어갈 거야. 대신 막연히 전세 사기가 무서워서 무조건 월세만 고집하고 비싼 월세를 내는 것도 진짜 함정인 것 같아서 그러한 함정을 피하는 방법도 알아보려고 해. 우선 전세 사기에는 몇 가지 유형이 있어. 간략하게만 알아볼 거니깐 더 궁금한 사람은 개별적으로 검색해보도록 하자. 일. 깡통전세라고 해서 전세 가격이 주택 시세보다 높아져서 팔아도 전세금 보전이 안 되는 경우. 이. 국세 체납 때문에 경매에 넘어가면 국세가 우선하기 때문에 보증금이 위험한 경우. 삼. 대출 없다고 해놓고 이삿날 대출을 받아서 세입자가 은행보다 후순위로 밀리는 경우. 사. 신탁회사에 주택을 맡겨놓고 실제 소유주가 임대인으로 계약서를 쓰는 경우인데 계약 무효가 돼서 보증금 보호를 못 받아. 오. 바지 임대인 매매 동시 진행은 전세 잔금날의 매매도 같이 잔금날로 해서 원래 주인은 전세 보증금을 챙겨서 빠지고 노숙자나 신불자가 새로운 집주인이 되는 건데 일 번 깡통전세 물건을 넘기는 방식으로 자주 쓰여. 육 집주인이 월세 놓아달라고 한 걸 공인중개사가 전세를 놓고 보증금 들고 튀는 유형도 있어. 전세 사기는 대략 이 여섯 가지 유형에 거의 다 해당된다고 보면 될 거야. 개별 사기 유형에 대한 예방법은 이미 좋은 내용이 많아서 따로 다루지는 않을게. 그럼 오늘의 진짜 함정인 막연한 전세 사기에 대한 공포로 무작정 비싼 월세에 들어간다는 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볼게. 요즘 청년들에게 가장 인기 좋은 주거 공간은 바로 오피스텔이야. 일 점 오 룸 오피스텔을 선호하지만 월세가 비싸서 보통 원룸에 사는데 서울 원룸 평균 월세 가격이 칠십만 원이고 신축은 백만 원이 훌쩍 넘어. 월세를 내는 게 무슨 함정이냐고 의아할 수도 있어. 하지만 요즘 전세를 들어가면 대부분 전세대출을 받는데 대부분은 공공기관이나 지자체 정책대출로 이자가 시중금리보다 훨씬 낮아. 일 인 가구는 소득이 오천만 원 이하, 신혼부부는 합산 칠천오백만 원 이하만 가능 조건이야. 예를 들어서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칠십만 원짜리 집이면 보통 전세는 일억 육천만 원 정도 하는데 전세금액의 팔십 퍼센트 대출이 가능해. 그럼 일억 이천팔백만 원은 이자를 싸게 빌릴 수가 있어. 친구의 연봉이 사천에서 오천만 원 구간이라면 연 이 점 사 퍼센트의 이자율로 일억 이천팔백만 원을 빌릴 수 있고 월평균 이자는 이십오만 육천 원이야. 월세도 보증금이 천만 원은 들어가니까 남은 전세보증금 삼천이백만 원에서 이천이백만 원을 신용대출을 통해 오 퍼센트의 금리로 빌린다고 치면 월평균 구만 이천 원 정도의 이자가 발생해 합치면 한 달에 이자로 삼십사만 팔천 원을 내면 되는데 그러면 월세 칠십만 원에 딱 절반 수준이잖아. 그럼 월세 칠십만 원을 내는 게 함정 같지 않니? 한 달에 삼십오만 원씩이나 손해보는 건데. 그런데 그랬다가 전세금 날리면 어떡하냐고 걱정이 되겠지? 아니면 전세대출 금리 올라가서 월세보다 이자가 더 나오면 어쩌냐고 반문할 수 있어. 맞아. 합리적인 의문이야. 일단 금리는 이 년 동안 고정이고 이 년마다 갱신을 할 때 변동이 되는데 정책금리이기 때문에 시중금리보다는 무조건 싸니까 별로 걱정할 게 없어. 그리고 전세 사기 때문에 위험한 건 어떡하냐고? 전세 사기는 원래도 극히 일부분의 문제였고 지금은 워낙 이슈가 되어서 이중 삼중으로 안전장치가 많이 걸려있어. 아까 다룬 전세 사기 유형별로 따져보면 안전한 물건이 대부분이야. 이제 공인중개사도 처벌을 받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게 물건을 중개해주거든.
그리고 정책 대출을 받을 때는 보증보험 가입이 필수라서 임대인이 잘못되어도 보증보험에서 보상받을 수 있어. 작년부터 보증보험 한도가 내려가서 요즘 좀 이상한 월세가 많은데 월세라고 하기에는 보증금이 너무 크고 월세액은 너무 작아. 아까 예로 든 일억 육천만 원짜리 전세라면 요즘에는 일억 사천사백만 원에 월세 십만 원. 이런 식으로 반전세의 형태로 많이 나오거든. 전세 가격이 십 퍼센트 정도 내린 대신에 소액 월세가 붙었어. 만약 이런 걸 들어가더라도 계산을 해보면 일억 사천사백만 원의 팔십 퍼센트인 일억 천오백만 원을 이 점 사 퍼센트 이자율로 대출받으면 월평균 이자가 이십삼만 원이고 남은 금액 이천구백만 원에서 월세 보증금 천만 원을 뺀 천구백만 원의 신용대출 이자는 월평균 팔만 원이야. 월세 십만 원까지 다 합치면 한 달에 사십일만 원을 내면 되는 거야. 여전히 월세 칠십만 원보다 이십구만 원이나 싸잖아. 전세 사기 무섭다고 무턱대고 비싼 월세를 내는 게 함정 같지 않니? 그럼 월세가 싼 청년 공공임대를 들어가면 된다고? 그렇다면 지난번 내 영상을 한번 보길 바랄게. 우리가 주거 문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사기를 피하고 실력을 키울 수가 있어. 힘들게 번 돈을 막연한 두려움에 월세로 날리지 말자고. 만약 소득이 높아서 정책금리로 빌릴 수 없는 사람들은 그냥 월세를 내라는 거냐? 라고 묻는다면 그래도 시중은행 전세대출 금리와 월세를 비교해보고 유리한 쪽을 선택하라고 조언하고 싶어. 오늘도 함정 피하기 같이 연구하느라고 고생했어. 알다시피 나는 함정 피하기 채널의 한피라고 해. 나는 친구가 살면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려고 유튜브 세상에 나오게 됐어. 친구가 전세 월세와 관련해서 경험이 있다면 공유해줄래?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내가 꼭 댓글 달게. 우리 인생에서 나쁜 함정들 잘 피해 다니자. 고마워 친구야. 또 보자 우리.